테슬라의 핵심 경쟁력은 차가 아닌 충전소다. 지난 오 년간 주요 자동차 회사들은 전기차에 막대한 투자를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폭스바겐 그룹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든 브랜드에 걸쳐 팔십 종의 새로운 전기차를 선보이고 이천삼십 년까지 전 차종의 전기차 버전을 내놓겠다고 발표했죠. 같은 해 지엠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적어도 이십 종의 새 전기차 모델이 도로를 달리게 하겠다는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블룸버그 뉴에너지 파이낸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전기차 모델이 전 세계적으로 오백 개에 달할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투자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요 자동차 회사 중 그 누구도 시장 선두주자이자 전기차와 거의 동의어가 된 테슬라의 별다른 위협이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연 매출 천억 달러 이상의 풍부한 제조 전문성, 높은 시장 점유율까지 가진 회사가 전기차 시장으로 관심을 돌렸다면 누구나 게임은 끝난 거라고 예상했을 테니까요. 아우디의 이트론 같은 제품이나 지엠의 뷰익, 캐딜락, GMC, 그리고 쉐보레에서 나온 매력적인 전기차보다 소비자들이 여전히 테슬라를 선택하는 이유는 놀라울 정도로 단순합니다. 그건 테슬라를 몰고 장거리 주행을 할 때 충전소를 쉽게 찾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이죠. 기존의 자동차 업체들이 여전히 완벽한 전기차를 만드는 것에만 몰두하고 있는 반면 테슬라는 소비자들이 주행할 때 갖는 핵심 문제를 해결하려고 자동차 시스템 전체를 고민하고 있었던 거죠.